네, 오늘 인형사랑 이 계정에서 좀 강한 분들을 만나서 같이 플레이 해보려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83만인데, 과금은 안 하신 것 같고, 뭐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무섭습니다. 아주 무시무시해요. 그런데 이제 굳이 좀 다른 게 있다면은 키르케랑 테림, 뭐 키르케 찾아볼 수 없고, 또 테림 같은 걸 찾아볼 수 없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탭스터는 또 넣으셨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소환도 좀 하면서 강하게 이런 아킬레우스, 이냐시오, 그리고 이제 이런 기마파들로 강하게 한번 밀어붙여 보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뭐 요 기마 4마리로 그냥 여기 그냥 한번 가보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 테림과 탭스터와 키르케로 계속 어그로 끌면서 여기 밑으로 더 이상 상대방들이 못 넘어오도록, 이렇게 못 넘어오도록 해서 어그로 끌면서 방어하면서 이제 랜들이 계속 데미지 넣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인형사랑 이 팟은 힐팟입니다. 루터, 만토, 사라, 필리누스, 힐러란 힐러 4마리 다 넣었어요. 힐팟인데 힐러도 넣고 소환수 넣고, 그리고 기마는 한 줄 이제 넣어서 뚫어보고, 이런 조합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볼게요. 오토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힐러 팟이라서 분명히 방어적이라서 오토 놓고 2배속. 이분은 이제 공격 쫙 가시는 스타일이고, 저는 방어 위주고, 그래서 창대 방패의 대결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만토의 힐이 그래도 필요한 곳에 들어갔네요. 또 여기 또 필요한 곳에 만토의 힐이 들어가고 있고, 이제 상대방도 더 내려오려고 하고 있고, 쭉쭉 내려오려고 하고 있죠. 아이고, 여기 안타깝게도 누구랑 이렇게 된지 모르겠지만 여기 그냥, 아우, 찰리, 갈라하드, 찰리랑 갈라하드가 우리 헬마랑 같이 있었구나. 아유, 찰리랑 갈라하드가 여기 이렇게 붙잡혀 있습니다. 이거 이제 곧 풀리겠는데, 예, 풀리자마자 바로 우리 이제 어그로한테 달라붙었죠. 막 집중 공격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그로한테 달라붙었지만 우리 키르케랑 테림이랑 탭스터가 여기를 뚫히는 거를 허용을 안 해주죠. 병사들은 다 잃었지만 그래도 막아냈다. 그거 막는데 또 요 옆에 있는 만토가 계속 힐러줘서 잘 막게 하죠. 만토의 장점은 그래도 힐량이 높다. 단점은 주변에 있는 애들밖에 못 넣어준다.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요런 거 이제 전혀 쓸데없는 곳에 힐을 쓸 때가 이제 있어서 여기도 사실 쓸데없거든요. 중요한 곳은 여기다 힐을 넣어줘야 되는 건데 딱 힐을 넣어주네요. 필요한 곳에 힐을 넣어주는 게 쉽지 않다. 만토가 범위가 좀 좁다 보니까, 그리고 랜덤으로 막 뜨다 보니까 이겼네요. 우리 만토 힐량 한번, 아무래도 힐팟이니까 만토의 힐량을 한번 보면 치유량, 사라가 19번 써서 200, 만토가 20번 써서 16. 사라가 이번에는 좀 더 만토보다 더 활약을 했네요. 인상적입니다. 확실히 만토가 조금 요즘 약해요. 병사들 달리아 스택 열심히 쌓아서 열심히 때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 바로 이어서 또 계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바로 옆에 86만이시고, 어휴, 이분도 어마무시합니다. 다행히 과금은 안 하셨고 그냥 강해 보이는 분들 그냥 싹 넣으셨네요. 그렇구나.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는 우리 기마 4마리를 여기를 그냥 빨리 뚫어서 이렇게 먹어가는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한번 하겠고, 이제 키르케, 탭스터, 테림으로 어그로 계속 끌어주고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만토랑 사라가 얼마나 힐을 많이 해줄지, 그래서 얘네들이 뚫리지 않아야 될 텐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로 해놓고 2배속 해놓고 뚫리나 안 뚫리나도 궁금하고, 여기 우리 기병들은 또 뚫을 수 있나 없나 궁금해요. 여기로 만토의 힐이 들어오는 거는 어렵죠. 만토는 기껏 해봤자 이 정도밖에 못 가고, 여기에 힐이 들어오려면은 사라나 또는 여기 루터 정도가 이제 힐을 넣을 수 있을 거예요.
예, 이제 여기 이제 뚫으려고 내려왔네요. 예, 뚫릴지 안 뚫릴지 이제 그게 중요합니다. 우선 한 차례 막아내는 것 같은데, 예, 여기 우리 태림은 다시 살아나서 또 이러고 있고, 여기 이제 해골 어그로 또 끌렸었고, 이제 어그로 끌려서 이 기병들이 계속 왔다리 갔다리만 하다가 이 아까운 이 기병들이 그냥 이렇게 빠른 기동력으로 왔다 갔다만 하다가 이렇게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제 옥타 와서 정리해 주는 거. 여기 힐 한번 조금 위치가 잘못됐지만 그래도 만토가 힐은 눈치껏 넣어줬네요. 한 번 더 만토의 힐이 들어오면 참 좋겠는데 딱 넣어주나요? 아, 만토가 그래도 이 근처에 있는 녀석들에게는 힐을 잘 넣는다. 옥타가 힐이 딱 필요했는데 그래도 만토 근처에 있으면 힐은 또 잘 넣어주더라. 이 정도. 네, 끝났네요. 이번에도 힐팟이니까 한번 힐 얼마나 넣나. 요번에는 또 만토가 와, 거의 4000 정도 차이 정도 나도록 만토랑 사라가 거의 둘 다 했습니다. 힐팟이니까 둘 다 재밌게 잘 하고 있죠. 예. 힐팟도 의외로 수비적이긴 하지만 들어와 들어와 해서 이렇게 잡아먹는 그런 것도 재밌어요. 마지막으로 이분 성물판이니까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과금하셨고 비비안은 쓰지 않으시고 이제 근접 위주로 쭉 하셨네요. 그리고 어그로는 별로 관심이 없으시네요. 키르케 안 쓰셨고 탭스터도 안 쓰셨고 테림도 안 쓰셨네요. 어그로 별로 관심 없고 그냥 강한 힘으로 찍어 누르는 거에 관심 있는 그런 팟인 것 같은데, 아이고, 제롬의 위치가 조금 많이 위험해 보입니다. 실수하셨나? 제롬의 위치 아니면 뭔가 미끼 낚시하시는 건가? 잘 모르겠지만 한번 힐팟으로 85만 과금 계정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마리 기마로 어디를 뚫을까 이제 고민해봤는데 이렇다 할 장소가 없지만 그나마 제일 위에 여기 한번 그냥 이렇게 뚫어서 볼게요. 근데 랜들한테 아마 다 녹을 것 같다. 차라리 그러면 너무 꼬라박으니까 그냥 원래대로 밑에서 이렇게 제롬 걸리면 좋고 아니면 어쩔 수 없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마리가 얼마나 어그로를 잘 끌어주고 이 두 마리가 얼마나 힐을 잘해서 버텨주느냐, 그 관건일 것 같습니다. 한번 오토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 누르고 2배속. 예, 이제 붙었고, 만토의 힐은 여기저기 이제 잘 들어가고 있어요. 주변. 만토와 아무래도 힐팟이니까 만토와 사라 위주로, 근데 사라는 어디에 힐 넣는지 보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만토 위주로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만토가 여기 또 힐 넣어줬고 버티라고. 상대 옥타 그냥 무섭습니다. 만토 힐이, 어휴, 우리 달라붙었던 랜들한테도 만토 힐이 들어가고, 만토 힐 여기에도 들어가고, 이제 우리 키르케, 탭스터, 테림 이제 다 녹았지만 다시 부활해서 열심히 어그로 끌어주고 있어요. 딱 여기까지는 애들이 올 수 있는데 이 밑으로 못 내려옵니다. 네, 이 어그로에 끌려서 못 내려와요. 그리고 버틸 수 있도록 또 도와주는 게 바로 이 만토랑 사라. 열심히 힐 넣어주고 있죠. 역시 상대방은 못 뚫었기 때문에 진 거죠. 만토가 이제 가까이 와서 필요한 곳에다가 이제 좀 공격적으로 힐을 넣어주고, 이제 이런 거 전혀 필요 없는 곳에다가 힐을 넣어준 거예요. 쓸데없는 곳에 힐 넣어줬고, 이것도 조금 못 넣고, 예, 이렇게 힐팟 한번 쭉 가봤습니다. 힐량 한번 볼까요? 만토랑 사라 거의 도낀 개낀 비슷했다. 네, 수비적으로 열심히 잘 힐했습니다. 힐팟도 수비적이지만 수비 방패로 창을 이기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힐팟도 꽤 메리트가 있다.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힐팟 하면은 만토랑 옥타도 이렇게 같이 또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래서 옥타가 여기서 주변에서만 싸워준다면 만토가 열심히 힐을 넣어줄 수 있으니까 좋은 점이 있죠. 예, 이렇게 힐팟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만토, 사라, 필리, 루터까지 해서 힐팟 4마리 다 넣은 계정으로 한번 all clear 해봤습니다.